안녕하십니까, 짱구 박사입니다. 오늘은 제 밭이 아니라 옆에 있는 밭을 이렇게 나와봤습니다. 자, 이 옆에 있는 밭은 재래식 농법으로 짓는 고추 농사입니다. 네, 그런데 작황이 이렇습니다. 큰 거, 딸만한 거, 근데 사실 크지도 않죠. 한 일곱, 여덟 개 정도 달리고 다 위에는 이제 병색이 이렇게 칼슘 부족으로 인해서 고추 끝이 다 짓무르고 이런 상황입니다. 그래서 이제 우리 선배 농업인들도, 선배님들도 생각의 전환을 좀 하셔서 관주시설 하시고, 어, 환경과 상관없이, 기후와 상관없이 제때제때 수분 공급, 영양 공급을 통해서 많은 수확을 거둘 수 있는 그런 날이 속히 오기를 바랍니다. 그래서 참 안타깝습니다. 똑같은 마음과 또 비용 투자를 해서 이렇게 농사를 짓는데 이 결과는 좀 확연히 차이가 나죠. 제가 제 사진과 같이 보여드리게, 보, 보여드리고 있지만 이렇게 차이가 많이 납니다. 그래서 음, 이렇게 관주시설을 통해서 정말 고추농사 대박나는 모든 우리 농업인들이 되기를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